안녕하세요. 배하람 배하영 귀여미 뭘까 튜브입니다. 오늘은 롯데월드에 있는 삐삐빵빵이라는 차를 타볼 건데 어, 한번 해볼까요? 슈!
여기가 하연인가? 자, 하람이 운전. 오,
돼지, 돼지가 나왔어요. 돼지, 어, 돼지, 어, 어, 돼지, 어, 돼지, 어, 못생겼어. 어, 귀여워.
돼지가 있어요?
네.
그러네요.
아, 커넥션, 오고.
오른쪽으로 가는데 왼쪽으로 가면 어떡해요?
커넥션이라는 기지가 거기가 지났는데, 아, 아쉽게도 알사탕을 못 먹겠어요.
네.
아, 아, 거기 아이스, 아, 알사탕이 있어서. 자, 끝날 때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끊을까요, 이제? 끊을까요?
안녕.
인사 잘하고, 바이바이.